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 보고서는 씨제이 제일제당 그리고 PI첨단소재, 아모센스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씨제이 제일제당이고요. 연결 매출액이 칠조 삼천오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한 삼천억 정도로 나왔습니다. 물류 부분을 제외한다면 이천억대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컨센 이천이백팔십오억 원에는 하회할 전망이기 때문에 다소 부진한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해외 식품 쪽에서 보시면 주요 제품의 점유율 상승으로 미주 식품 매출이 안정적으로 두 자릿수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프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비 위축 지속으로 인해서 수요 회복은 제한적이었으나 이 자돈 공급 부족 현상으로 베트남 동가가 오만 오, 오 점 오만 동까지 반등하면서 에프엔씨는 흑자 전환을 예상합니다. 국내 어, 식품 쪽을 본다면 판매량 감소로 매출액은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하는 것에 그쳤고 단위당 생산 원가 상승으로 전년 대비해서 수익성이 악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바이오 쪽도 본다면 글로벌 축산 업황 회복 지연으로 대형 사료 첨가제의 판가, 판매량 약세가 이어지면서 바이오 실적 부진이 예상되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분기 역시 일 분기와 마찬가지로 부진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이 대형 아미노산과 셀렉타 호황기였었던 이십이 년도까지의 평균 영업이익은 천삼백억대까지 증가했으나 이천이십삼 분기, 이천이십삼 년도를 본다면 육백억대로 급감하는 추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업황 부진과 경쟁 심화 영향이 있고 또 대체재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하반기 중 급진적인, 어, 수급 개선 가능성은 제한적이고 그리고 업황 부진으로 과열된 경쟁 강도는 완화되어 하반기에 바이오 손익은 점진적으로 개선될 예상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거 이외에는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이천이십삼 년도 미주법인 통합에 따른 비용 효율화도 좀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스페셜티 비중 확대 그리고 중국의 reopening 본격화 그 다음 핵산 실적 회복 예상이 좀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저점으로 베트남 동가가 회복세인 점을 어, 본다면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마이너스 전환한 국내 가공식품 판매 추이 역시 기저부담 완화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하반기에 저점을 통과할 예상이다라고 좀 보고 있네요. 자, 오늘, 어, 뭐 시장이 좀 좋진 않습니다. 네, 어, 지금 보합 정도 수준까지 좀 올라왔는데, 자, 일봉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쭉 떨어졌습니다. 아, 요것의 원인들은 여러분 뭐 잘 아실 겁니다. 씨제이에 대해서 씨제이, 씨지브이 일병 구하기를 통해서 일조 원의 네, 시가총액을, 어, 넘는, 그것도 훨씬 초과하는 대규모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면서 씨제이 관련주가 전부 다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씨제이 관련주들을 좀 먼저 보겠습니다. 씨제이 제일제당 말고 씨제이, 씨지브이 같은 경우 칠천오백 원이었네요. 네, 유상증자가가 있는데 거기보다 아직은 좀 높은 위치. 그래서 지금 만 오천 원이었던 게 반 가격 거의 지금 오십 퍼센트가 그냥 확 날아갔습니다. 네, 그래서 시총이 지금 사천억인데 일조 정도를 유상증자하는 것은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네, 그리고, 음, 시푸드. 시푸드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견고하긴 한데 업황이 괜찮아서 좀 내려왔고, 그 다음에 뭐 프레시웨이 여기도 최근 괜찮다고 했는데 여기도 어쩔 수 없이 영향을 좀 받았고, 이에는 뭐 여지 없죠. 네, 영향 받았고, 그다음에 씨제이 당연히 영향 받죠. 네, 이것과 마찬가지로 씨제이제일제당도 업황이 좋지 않은 점, 실적이 좋지 않은 점과 더불어서 네, 지금 같이 그룹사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네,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거의 뭐 또 하나의 신저가를 달성을 했고, 이것은 어찌 보면은 코로나 때 이전의 파급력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하락이 과연 언제까지 내려갈지. 그래서 저는 씨제이 그룹사 중에서 제일, 어, 매력적이라는 건 당연히 씨제이 제일제당인 거 여러분 저랑 많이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정말 이만큼 매력적인 기업은 없습니다. 음, 정말 은행과 같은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씨제이 제일제당이 지금, 어, 이 회사 대비해서 좀 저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좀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네, 배당도 있고 분기 배당이고. 그래서 저는 씨제이 제일제당은 괜찮다고 보고, 어, 만약에 이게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주도 존재하기 때문에 우선주를 보면은, 음, 여기도 지금 백 배 차이 나죠. 그래서 오히려 여기 우선주를 매수를 하면서 좀 천천히 기다려보는 그런 전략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이 식량, 음, 관련해서 어찌됐든 개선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쨌든 이 음식료 부분이 계속 안 좋을 수는 없기 때문에 향후에 좀 진정, 인플레이션 좀 진정이 되고 한다면 당연스럽게 올라올 종목 중에 군 중에 하나이고, 그렇다면 정말 소액으로 천천히 한 주, 두 주 모아 나가는 것도 괜찮고, 지금 이것, 이와 같은 좀 악재스러운 시기에 잘만 모아간다면 전 충분히 나중에 배당을 분기별로 받으면서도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판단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PI첨단소재입니다. 자, PI첨단소재 같은 경우에 이 분기 매출액을 육백사십사억 원, 영업이익 오십억 정도로 기록을 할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어, 컨센서스 영업이익 십육억을 상회를 좀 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흑자전환에 대한 것들은 일 분기 강도 높은 가동률 조정 이후에 이 분기 때는 가동률이 사십오 퍼센트 넘어가면서 이 고정비 부담이 좀 감소가 되고 있다는 게, 어, 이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매출액의 경우에는 이 분기, 작년 이 분기보다는 감소하지만 기존 컨센에 대비했을 때는 좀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 삼 분기 때는 영업이익과 이제 매출액이 더 좋은 폭으로 올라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이 모바일 부분에서 신제품 출시로 삼 분기에는 가동률 칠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고, 이 분기 때 진행되었던 원재료 가격 인하 효과가 삼 분기 때부터 본격 개선될 거기 때문에 이 공장 가동률만 정말로 올라간다면, 어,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잘 맞아떨어지면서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상, 어, 상저하고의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시켜놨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분기 때 이제 주요, 어, 고객사들의 신제품 효과 그리고 신규 산업 향해 매출 다변화로 사업의 안정화를, 어, 누리고 있고, 공격적인 캐파 투자 그리고, 어, 이브이형 바니쉬 캐파 투자가, 어, 이 분기 내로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PI첨단소재를 한번 보시면 여기가 이제 뭐 자체적으로 산업, 어, 필요 없는 부분도 좀 매각을 했고, 근데 이제 좀 안 좋은 것이 뭐냐면은 여기가 이제 매각이 안 됐잖아요. 매각이 좀 안 됐다는 부분이 조금 네, 아쉽죠. 그거 빼고는 정말 좋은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어, 실적에 대한 것들 때문에 올라온 것인지, 어, 십육 일 뭐 이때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좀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때문에 좀 올라오지 않았나 싶고요. 뭐 지금 다소 좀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 바닥권 대비해서는 좀 어느 정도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상황을 좀 보면서, 어, 매수 매도의 좀 관점을 들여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지금에서는 조금 위험하긴 하죠. 뭐 이러다 근데 매각 소식 다시 한번 뜨면 올라갈 수 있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현재 시장이 좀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차 전지라고 해서 다 올라간 시장은 아니니까 좀 기다려 보시고 이 분기 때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그 뒤에 이제 어느 정도 좀 투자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좀 사이즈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자, 마지막은 아모센스입니다. 자, 아모센스 같은 경우에 목표 주가가 없고요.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본다면 아이티 부분의 생산 업체라고 합니다. 차폐 시트, 무선 충전 모듈, 전장용 알에프 모듈을 생산 중이고요. 어, 차폐 시트는 이 기기에서 발생하는 자기장을 폐차하여 오작동을 방지하는 아이티 필수 부품이라고 합니다. 아이티 기기, 자동차 등에 사용되는 무선 모듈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좀 내려가서 최근에는 이제 스마트폰 그리고 웨어러블 제품 수요 둔화에 따른 일 분기 매출액 감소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도 실적 둔화에도 불구하고요, 제품의 다변화를 통해서 향후의 성장성이 기대가 된다고 하는데 그것이 바로 디지털 모듈, 디지털 키 모듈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자동차 시장 내에서는 통신 시스템의 패러다임이 변화 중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키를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이천팔백구십만 대까지 늘, 늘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장 규모는 약 오조 원 정도를 바라보고 있고요. 편리성과 보안성의 니즈 확대로, 어, 유더블유비의 시장 도입은 더욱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도, 보안에는 효과적이고요. 글로벌 완성차, 물류, 스마트홈 시스템 등 다양한 분야로 진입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시장 진입과 더불어서, 어, 기술 경쟁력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의 매출액이, 어, 각각 사십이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예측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 매출액이 골고루 고성장할 전망을 가지고 있고, 어, 적용 차종은 확대가 연 한 개에서 두 개, 그래서 연 열 개 이상 좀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천, 차츰차츰. 자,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률은 육 점 칠 퍼센트가 전망이 되고요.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통한 전장 매출 확대는 valuation re-rating으로 인해서 네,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기술 경쟁력을 기반으로 향후 중장기 성장에 주목할 만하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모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름만 들어보면 무슨 되게 소프트웨어적인 회사로 생각이 드는데 뭐 그거는 아니었고, 일단 일봉, 주봉, 월봉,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장했던 종목, 네, 보유매수 물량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지금 보면 월봉상으로 차츰차츰 들어 올려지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조금 얇습니다. 그래서 시장만 좀 받쳐준다면, 업황만 또 사이클에 딱 맞아 떨어진다면 또 엄청난 청정부지로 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고, 최근에 외국인에 대한 관심이 좀 많고 그 다음에 기관에서도 좀 매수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과거에 이제 적자였었던 사업 구조에서 벗어나서 작년에는 흑자 전환을 했고 올해는 당기순이익까지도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예측이 되면서 굉장히 좋게 봤는데 일 분기 때 실적이 적, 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어, 회복을 할 것인지가 제일 관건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이 분기 때 삼십만 벌어, 삼십구억 정도 혹은 삼십억대만 벌어준다고 하면 하반기 때도 이제 실적에 대한 것들에 대한 모멘텀만 확인을 해주면 충분히 네, 이만 원대까지는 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분기 실적을 좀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어, 보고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어, 멤버십 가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